자, 봅시다. 로그 부등식에서 유념할 거는 딱 두 개밖에 없는데요. 이미 다 얘기했던 건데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보세요. 로그 부등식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오는 거 열 문제 중에 일곱, 여덟 문제는 다 이겁니다. 자, 얘 어떻게 풉니까? 밑이 같은 로그 부등식이죠? 그죠? 방정식이랑 똑같아요. 어떻게 풀죠?
에프엑스랑 지엑스.
어떻게 풀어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
어허, 이거 먼저 무조건 써줘야 된다고요. 이거 먼저 무조건 써야 돼요. 여기에서 봐야 돼요. 그죠? 됐어요? 에프엑스 이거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해를 찾아야 되는데 이 범위 내에서 첫 번째 A가 뭐 하면?
양수.
일 일보다 크면 에프엑스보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할게요.
아, 이보다 크.
부등호 방향 그대로겠죠. 왜 증가함수니까요. A가 일보다 뭐하면?
영보다
일보다 작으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감소.
바뀌겠죠. 그치만 유의할 건 뭐야? 여기 내에서 해를 찾아야 돼요. 그죠? 이것만 풀면 틀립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 뭐가 같겠어요? 뭐가 같겠어요? 뭐가 같겠니?
진수요.
진수가 같을 거라고. 진수가. 되니 안 되니?
왜요?
자, 여기 단 A, B 다 영보다 크고 A 일이 아니고 B가 일이 아닐 때요. 이거일 때 물어봐야지. 공부 열심히 하는데. 우동! 어떻게 풀어? 이미 얘기했습니다. 로그 그래프 개형에서 대소관계 비교해서 어떻게 풀어요? 윤정! 어떻게 풀어요?
밑조건, 진수조건.
아, 밑조건 진수조건 이미 여기 있으니까 밑조건 진수조건 먼저 씁시다. 좋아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일단 양수다. 요 범위 내에서 해를 찾아야겠죠. 그죠? 얘 먼저 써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요 이거?
A랑 B랑 같은.
어.
진우?
네.
어떻게 풉니까?
A가 B보다, B가 A보다 클 때.
종욱? 혹시 아나요?
밑변환, 밑변환.
어, 아니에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가르쳐주면은 고, 이게 어, 돌아가시겠네? 마지막이야. 이제 더 이상 언급 안 해요. 그때도 이거 갖고 내가 두 문제나 따로 해줬으니까. 잘 안 되는 거니까 이거 유념해서 보라고 그랬잖아 내가. 하나를 가르쳐주면 하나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래프 개형 중요하다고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이 자식들아. 진짜 이게 죽여버려 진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겠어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감이, 감은 오니?
대칭
밑이 작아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일보다 이렇게 돼요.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아니, 그래프 개형 이렇게 꼭 기억하라고 그랬잖아. 이 그래프 개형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로그 함수에서. 얘랑 얘랑은 x축 대칭이죠. x축 대칭, x축 대칭. 맞아요? 야, 여기가 만약에 m이었어. 봐봐. m이었어. 어? 얘 누가 제일 커?
로그 이엑스.
얘가 제일 크지, 함수값.
얘가 제일 크니? 일단 여기만 볼게. 그 다음 누가 커? 얘가 크니? 그 다음 누가 커? 얘가 크니? 그래서 밑이 뭐일 때는?
숫자
일보다 클 때는 어?
클 때.
이게 밑이 커지면 대가리를 숙여요. 이렇게 X키가 커지면 겸손해진다고. 대가리를 숙인다고. 그러니까 밑이 클수록 뭐해? 작아져요. 이해돼 안 돼?
돼요.
이해가? 근데 A, 얘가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누가 제일 커?
사분의 일.
얘가 제일 크지?
네.
마찬가지로 클 이 밑에는 뭐야? 반대로 작을 때 얘가, 그지? 근데 이러면 헷갈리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봐봐. 실제로 대소관계를 구별할 때 사분의 일이 나오면 이거 뭘로 바꾸면 돼?
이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로그 사의 x로 바꾸면 돼. 얘는 마이너스 로그 삼의 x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로, 즉 밑이 일보다 크게 바꿔준 다음에 얘가 그래서 이 모양으로 대소관계를 구별하면 될 거 아니야? 내 말 이해돼야 안 돼요?
돼요.
돼야 안 돼요? 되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이번엔 얘 봐봐. M이 여기에 있대. 누가 제일 커요? 얘가 제일 큽니까? 누가 제일 작아요? 얘가 제일 작습니까? 그지? 그럼 이것만 보자고. 이것만, 얘만. 누가 제일 작아? 밑이 클수록 제일 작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러니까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니네가 다 틀려요. 못 풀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다 맞추는데. 지수부등식도 기억나지?
네.
지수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로 나눠서 했던 거 기억나? 내가 수능 사 점짜리 문제도 보여줬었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이 번만 잘 이해하고 넘어가면 돼. 일 번은 뭐 너무 쉽고 그래프 개형만 알면. 잘 봐. M이 그러니까 봐봐. 밑이 일보다 클 때는 M이 영보다 작든 일보다 작든 일보다 크든 일일 때는 무조건 같고 일보다 크든 일보다 작든 밑이 뭐인 게?
작은.
봐봐. 제발. 이 M이 일보다 크면 밑이 작은 게 크지? 맞아? M이 일보다 작으면 누가 커? 얘가 크다고, 얘가. 자, 다시 내 말을 잘 봤는데 M이 일보다 크면 밑이 큰 게 크고요. 왜? 얘가 대가리를 숙이니까. M이 일보다 작으면 밑이 작은 게 크다고요. 내 말 이해가요? 되냐 안 되냐?
되니 안 되니? 그럼 봐봐. 이 경우는 어, 이해해야 돼. 이거 이해해야 돼. 이 경우는 m이 일보다 크면 누가 커요?
사 분의
밑이 작은 게 크죠. 그러니까 m이 일보다 크면 얘나 얘나 다 누가 커?
밑이 작은
밑이 작은 게 커요. 내 말 이해가요? m이 일보다 작으면 누가 커요? m이 일보다 작으면
밑이 작은
어? 얘가 커요? 얘가 커요? 얘가 크지? 밑이 뭐 한 게 커?
어, 큰 거,
큰 게 크잖아. m이 일보다 작으면 얘가 커, 얘가 커, 얘가 커. 빨간 게 크잖아. 밑이 뭐야?
큰 거.
큰 게 크다고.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할게. 잘 봐. 얘랑 뭐랑 비교해서 정리를 할 거냐면, 봐봐. 이거 어떻게 풀었죠? 에이! 종욱이 잘 봐. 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됐지? 지수가 같을 때 어떻게 풀었어요?
A가 B보다 클 때, 영보다 클 때, A가
뭐가? 나 미치겠네 진짜.
에프엑스?
그 하나를 가르쳐주면 하나는 아셔야 될 거 아니야. 이거면 누가 커?
B,
이거면 누가 커?
A,
그래프 개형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얘는요? 밑이 다르고 진수가 같을 때 어떻게 풀어요? 에프엑스가 뭐보다 크면?
영.
아이고. 에프엑스가 뭐보다 크면?
일.
일보다 크면 누가 커?
밑이 작은
누가 커? 밑이 작은 게 크니까 부등, 부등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봐.
바뀌어요.
바뀌어요.
밑이 작은 게 크다니까? 돼 안 돼?
네.
얘가 이거면 누가 커?
B가 커요.
누가 커?
밑이 큰, 큰 건가?
밑이 어? 밑이 누가 커?
큰, 큰 거. 큰 거.
야, 근데 이거 좀 조심해야 되겠다. 잠깐만. 아, 아, 나이 늙었나봐. 아, 어제도 그러고. 어제 고삼 문이과 똑같은 문제를 이과에서 풀었던 문제를 문과에서 풀어주는데, 어? 안 풀리는 거야, 문제가. 엊그저께 푸는 건데.
일보다 작으면 누가 커?
밑이 큰 거.
근데 봐봐. 밑이 이게 양수면 이게 왜 내가 갑자기 이거면 봐봐. 이게 얘네보다 크잖아. 자, 봐봐. 미, 진수가 일보다 크면 진수가 일보다 크면 얘가 얘보다 크지? 그지? 얘가 얘보다 크지? 그러니까 작은 게 큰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면 더 일보다 작으면 음수잖아요. 내 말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안 돼? 안 되겠네, 그지? 내가 너네를 헷갈리게 만들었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이해되니 안 되니? 이거 내가 맨날 정리해줄 때 왜 이래 나. 이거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뭘 기준으로 나왔어 내가 이거를. 이거는 이따 다시 정리해줄게. 이거는 이따 다시 정리해줄게요. 미안해요. 일단 얘 먼저 봅시다. 저건 좀 어려운 거니까 이것만 알아도 문제는 다 푸니까. 자, 필수예제 십팔 번 볼게요. 이거 이 번은 다시 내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뭐 먼저 해야 돼요? 뭐 먼저 해야 돼요? 보세요. 뭐 먼저 해야 돼요?
밑쪽
밑조건 진수 조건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니까 일보다 크겠죠? 그럼 뭐 먼저 쓰고 봐야 돼요? 아, x는 일보다 크다. 여기 내에서 해를 찾아야 돼요. 그죠? 그래놓고 제 이거 뭐야? 밑이 다 같죠? 얼마로 같아요?
이.
이로요. 그럼 어떻게 써지냐? 로그 이 얼마? x, x 마이너스 일, 로그 이 얼마야?
이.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돼요, 안 돼요? 자, 밑이 일보다 큽니까? 그럼 증가함수니까 진수가 큰 게 크겠죠? 그래서 부호 방향이 그대로가 될 거죠? 이렇게 되겠네요. 되니 안 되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이게 해다 이렇게 하고 끝내면 돼요 안 돼요?
안
안 되죠.
안 돼요.
돼요.
여기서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겹치는 데가 어디야?
일보다
음, 이렇게 푸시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번, 삼 번도 똑같은데 이 번 볼게요. 지워도 되죠? 어렵지 않게 다 있으니까. 자, 뭐 먼저 쓰라고요? 밑조건, 진수조건. 진짜 병, 백만 번 반복하는데 x 사보다 크고 이보다 크니까 x는 사보다 크다.
사보다.
여기서 이제 해를 찾아야 돼요. 그죠? 됐어요? 이해돼요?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로그 이분의 일이 얼마야?
X 마이너스 제곱.
x 빼기 사의 제곱. 로그 이분의 일이 얼마야? x 빼기 이지.
네.
밑이 같은 로그 부등식이네요. 그죠? 밑이 일보다 커요, 작아요?
작아요.
작아요.
작으니까 감소함수니까 진수가 큰 게 작겠죠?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겠네요. 이렇게요. 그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 플러스 십팔 영보다 작다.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육 영보다 작다. x는 삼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인데 여기서 봐야 되겠죠? 따라서 x는 뭐? 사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 이렇게 푸시면 된다고요. 어려울 거 없죠, 그죠? 자, 삼 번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잘 봐. 일단 밑조건 진수 조건 먼저 써야죠. 근데 봐봐. 이게 진수에 있지.
네.
그러니까 x는 일단 뭐 해야 돼? 이렇게 영보다 커야겠지?
일보다 커요. 영보다.
니네가 자주 하는 실수를 보여줄게. 잘 봐. 그래놓고 근데 얘를 푸니까 이게 로그 이의 이지. 얘가 로그 이의 이잖아. 맞아 틀려?
맞아요.
그지? 그러면 이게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방향 그대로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로그 삼분의 일에 x는 뭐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이해돼 안 돼? 아, 얘가 이거보다 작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로그 이, 로그 이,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음.
돼 안 돼? 그럼 이는 얼마야? 로그 삼분의 일에 구분의 일이지? 맞아? 마찬가지로 밑이 같은 로그 부등식이지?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부등 방향 바뀌겠네? x는 뭐보다 크다? 구분의 일보다 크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 다 되지? 아, 돼, 안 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됐다라고 풀면 이제 맞아요, 틀려요?
틀려.
어, 어디 잘못됐어요? 내가 지금 풀이한 것 중에.
로그 삼분의 일 x가 영보다 커.
정확해요. 여기서 내가 뭘 빼먹었냐면, 이거 니네가 잘 빼먹어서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냐면 밑조건 진수 조건을 쓸 때, 어?
지금 얘가 진수에 있어서 이렇게 썼는데 가만히 살펴보면 얘가 뭐야? 또 밑인 로그의 진수예요.
영보다 커.
따라서 얘도 뭐 해야 돼? 영보다 커야 얘가 정의가 된다고.
네.
그러니까 로그 삼분의 일에 뭐 x가 영보다 뭐 해야 돼? 그래서 이것까지 두 개 다 하셔야 돼요.
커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잘 빼먹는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거 다시 보면 이게 로그 삼분의 일이 일이잖아? 그럼 x는 뭐보다 크다? 일, 일보다 작아야 된다고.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여기서 봐야 된다고. 이해가요? 그래서 얘 해는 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푸셔야 된다고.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와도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나왔다. 봐봐. 야, 봐봐. 이렇게 나왔다. 얘 이게 나오긴 실제로 나오긴 하거든? 그럼 이거 밑조건 진수 조건 쓸 때 얘가 정의가 되려면 일단 x는 뭐 해야 돼?
영보다 커야 돼요.
양수고 얘가 영보다 커야 돼. 이거 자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이게 진수잖아. 밑인 로그의 진수. x는 일보다 크고.
일보다.
근데 이거 자체가 밑인 로그의 진수잖아.
네.
얘도 뭐보다 커야 되니까?
일보다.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게 뭐보다 커야 되고 일보다 커야 되고 따라서 x는 뭐보다 커야 되고 이보다 커야 되고 따라서 여기서 봐야 된다고요.
아, 영보다. 일보다. 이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만 조심하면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네.
넘어가고요. 자, 필수 이제 십구 번 볼게요. 자, 얘도 어렵지 않고요. 일단 밑조건, 진수조건 먼저 쓰니까 x는 뭐보다 크고요? 일보다 크고요. 이분의 일보다 크고요. 따라서 x는 일보다 크다 해서 보면 되겠죠. 그죠? 돼요, 안 돼요?
네. 돼요.
그러니까 밑이 같은 로그 부등식이죠. 밑이 얼마로 같아요? 이로 같잖아요. 얘가 어떻게 되니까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이엑스 빼기 일이잖아요. 그죠? 양변에 얼마를 곱해요?
이.
이를 곱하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겠죠. 그럼 이를 다시 요렇게 쓸 수 있겠네요.
네.
됐습니까?
네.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겠네요. 그래서 어떻게 돼? 이거 풀면 되겠죠. 그죠? 되니 안 되니?
돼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니까 뭘로 풀어야 돼?
뭔가 공식.
근의 공식. 그지? 근의 공식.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거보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될 거라고. 이거 할 수 있죠? 됐어요? 근데 얘 일보다 커 작아?
사.
작지? 그럼 여기서 찾아야 되니까 따라서 해는 어떻게 돼요? 일보다 크고 얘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 수 있다고요. 되겠죠?
네.
어, 넘어갑니다. 이십 번.
오늘은 문제 고칠 시간 안 줄 거야. 오늘은 계속 진도 나갈 거야. 봅시다. 그래서 지금 내가 그 알피엠디의 로그 부등식까지 다 올려놨거든? 통째로? 그거 다 내일까지 해오세요.
네.
어차피 두 쪽인가 밖에 추가 안 됐어. 오늘까지 해야 되는 숙제. 로그 부등식밖에 추가 안 됐어. 그러니까 내일까지 해오시면 돼요. 자, 부등식 얘를 풀어야. 자, 일단 뭐 먼저 써야 돼요? 밑조건, 지수 조건. x세제곱 영보다 커야 되고요. x 영보다 크니까 x가 영보다 크면 되겠네요. 그죠? 자, 지겨도 봐. 쉬운 건데 이거 복습 한번 해야 되니까. 됐지? 돼, 안 돼? 그럼 뭐 할 거야? 항이 몇 개야?
세 개.
세 개.
뭐 할 거야?
치워.
싫어.
치환할까요? 아, 치환 안 해도 될 것 같... 아, 치환해야겠네. 이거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로그 삼분의 일을 뭐라 그래? 삼분의 일에 x를 t. 그럼 t는 모든 실수예요. 그죠? x가 양수면 t는 모든 실수잖아요. 이렇게 위아래 다 같잖아요. 그럼 제가 어떻게 됩니까? 삼 티 더하기 t제곱 더하기 이는 영보다 작다. 돼요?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이 영보다 작다. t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죠? t가 뭐였죠? 마이너스 로그 삼의 x였나요? 되니 안 되니? 마이너스 로그 삼의 x인가 이해가니?
네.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러니까 로그 삼 엑스는 뭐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따라서 x는 뭐보다 크고 삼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 이렇게 쉽게 풀리네요. 그죠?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넘어가고 이십일 번. 뭐 있습니까? 밑도 x, 지수도 x에 관한 식. 뭐 하라고요?
로그.
아, 로그를 취하라고요. 밑이 얼마의 로그 취할래요?
이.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근데 아무튼 하기 전에 얘가 진수했으니까 x는 무슨 수다?
양수요.
양수다. 이렇게 놓고 푸셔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풀면 어떻게 되니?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면 한 번에 합니다. 이거 이해 갈까요? 계속 이렇게 한 번에 쓰고 있는데 이해될까요? 종우 이해되니?
네.
윤정 이해되니? 잘 안 되니? 되니? 졸리니?
자, 이것만 하고 쉬었다 할게요. 그래서 뭐 합니까?
치환.
아, 치환. 아, 지겨워 이거 너무. 어떻게 돼? t제곱 빼기 이티 빼기 삼은 영보다 작다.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다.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삼보다 작다. t가 뭐였죠? 로그 이엑스였죠?
네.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x는 뭐보다 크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팔.
팔보다 작다. 다 저기에 있죠? 양수에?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죠?
쉬는 시간입니다. 그만.
쉬는
쉬는 시간입니다. 그만.
잠깐 쉬었다 할게요. 거의 다 했어요, 이제. 그리고 저거 뭐야? 이게 이제 여기, 여기 푸는데 아까 내가 두 번째 내용은 몰라도 여기 푸는데 하나도 지장은 없거든? 내가, 내가 다시 정리해서 알려줄게요.
음.
쉬었다 합시다.